안녕하세요. 박준석 점장입니다. 오늘 출고 이제 하는 차량이고요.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차량은 쉐보레 캡티바 차량이에요. 이륜이고 LT 차량이고 13년 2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12만 3천 킬로 운행한 차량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메리트가 있고, 전차주분이 관리가 좀 잘 됐어요. 헤드라이트도 완전히 깨끗하고 정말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고, 그리고 이 10년이 넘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외판이 사고 나서 교환이 된 게 없습니다. 그게 가장 좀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차주분이 이제 토요일날 오신 고객님께서 사고 없는 차를 확인을 하시고 구미에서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시운전까지 해보시고 이 차량으로 선택을 해주셨어요. 감사하게도. 보시면은 외관이 10년이 지난 차 치고는 새 차는 아니니까, 사실 새 차는 아니라서 완전 다 깨끗하게 만들어질 수는 없겠죠. 이런 흠집도 있을 것이고 잔잔하게 끊기는 기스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으시고요. 하지만 이 가격 대비해서는 차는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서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도 이렇게 있고, 보면은 캡티바의 장점은 폴딩이 거의 90도 가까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그래서 차박 같은 것들 하시는 분들은 많이 선호하는 차량이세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파인드라이브 8인치, 위에는 트립이 상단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매뉴얼 타입의 오토 에어컨과 라디오 버튼, 크루즈 컨트롤과 공조기 버튼들도 다 하고, 공조기 버튼이고요. 볼륨 버튼들 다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고, 썬루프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700만원에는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차주분도 구미에서 출퇴근을 하시는데 디젤을 선택하신 거는 장거리, 그러니까 매일 한 30km 정도씩 이상 운전을 하시니까 이 차량으로 선택을 해주셔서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지금 배터리가 안 좋아서 지금 배터리를 교환해서 출고할 거고요. 오늘 등록증이 나오면 서류를 이렇게 다 해놨으니까 구미로 가져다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출고를 잘 할 거고요. 이제 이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박준석 점장입니다.